안녕하십니까. 단양군 친환경 농업인 연합회 회장을 맡고 있는 박남진입니다. 제11회 단양군 친환경 전시 직판 행사를 10월 20일부터 10월 22일까지 상상의 거리에서 전시 직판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단양군 하면 잡곡을 주로 많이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단양군에 요새 또 많이 아로니아를 또 많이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산나물도 많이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많이들 이용해 주십시오. 그 다음에 단양하면 대표 농산물 육종 마늘을 준비했습니다. 저희 단양에는 도담 삼봉을 비롯한 단양 팔경이 있습니다. 더불어 패러글라이딩, 만천하 스카이라운지, 아쿠아리움이 있습니다. 볼거리와 먹을거리가 있으니 많이들 놀러 오세요.